남자의 정력에 좋은 음식 열 가지. 일. 산딸기. 산딸기는 성적 건강을 위한 필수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높은 비타민C 함량과 항산화 작용으로 정력을 향상시키고 성적 기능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. 이. 연어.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살몬은 남성의 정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 지방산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류를 증가시켜 성적 기능을 강화시킵니다. 삼. 아스파라거스. 아스파라거스는 비타민 E와 아르기닌을 함유하고 있어 성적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음식입니다. 이것은 혈류를 증가시키고 성적 기능을 향상시킵니다. 사. 아보카도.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비육, 필수 지방산, 비타민 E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남성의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고 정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오. 닭고기. 닭고기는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어 남성의 체력과 정력을 개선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아미노산인 테오닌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성적 기능을 향상시킵니다. 육. 견과류. 견과류는 아르기닌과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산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칠. 파파야. 파파야는 비타민C와 아르기닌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어 성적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팔. 당근. 당근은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어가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에너지 수준을 향상시키고 남성의 성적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구. 김치. 김치에는 유산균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장 건강에 좋습니다. 십. 달걀. 달걀은 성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아르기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또한 달걀은 비타민 B와 아연, 성장을 촉진시키는 비타민 D를 포함하고 있어 남성의 정력과 체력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. 십일. 토마토. 토마토는 남성의 성적 건강을 위해 필요한 비타민C와 비타민 A, 비타민 K를 포함하고 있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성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십이. 녹차. 녹차는 남성의 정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카페인과 엽산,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. 또한 녹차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.